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늘보예요. 오늘은 바로 이 펨버턴 풀오버 리뷰 영상입니다. 딱 봐도 제 사이즈가 아니라는 거 보이시나요? 어깨가 좀 저랑 딱 맞아가지고 제 사이즈처럼 보이시려나? 근데 이 도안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제 거는 아니고 저희 아빠 선물로 드리려고 만든 스웨터입니다. 그래가지고 좀 그래도 아마 다른 요즘에 이제 올라오는 도안들이랑 조금 다르다는 거 좀 눈치채신 분들도 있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얘가 제가 딱 원했던 그런 남자 옷 같은 느낌을 주는 도안이었거든요. 그래서 뭐 자세한 건 이따가 도안 자세하게 얘기할 때 얘기를 해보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안 좀 많이 아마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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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실 거예요. 왜냐하면 진짜 INSTAGRAM에 리뷰가 진짜 없더라고요. 딱 원작 작가님 사진 정도 있고 나머지는 별로 없어가지고 약간 의아했는데 그 이유도 약간 이따가 다시 <laughs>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러면 자세하게 한번 실 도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먼저 실 관련해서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이거 같은 경우는 캐스케이드 220, 20? 뭐라고 읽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하여간 캐스케이드220 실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그 하이랜드 울 100% 실입니다. 그리고 mulesing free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뭐 제가 막 엄청 그런 환경이나 이런 동물 보호 이런 거에 막 꼭 mulesing free를 써야 돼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왕 쓰는 거 mulesing free면 더 좀 좋지 않을까요? 좋은 느낌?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공작새 공방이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이 실은 이 실 정가가 17,000원이에요. 17,000원이고 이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17,000원이고 그리고 100g, 한 타래에 100g으로 되어 있고 200m.
한 타래 200m짜리 실입니다. 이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실 작업을 할 때 4.5mm 바늘로 19코 27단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저는 지금 이 색상으로 했는데 제가 이거 구매할 때는 한 10개, 한 10개 좀 더 되나? 약간 요 정도 실이었는데 지금은 한 30개? 실 색깔이 30개 정도 넘는 것 같더라고요. 진짜 실 엄청 색깔이 엄청 다양하게 지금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선택한 실색은 바로 red wine heather라는 색이고요. Heather라는 그 명칭이 사실 저도 잘 모르는데 이거 이번에 리뷰 작성하면서 봤는데 약간 그 melange 느낌? 약간 그런 거에 heather가 붙어 있다고 해요. 다른 실에도 적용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그 캐스케이드 220에는 heather가 붙어 있으면 약간 melange 느낌이 나는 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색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화면으로 봤을 때 색깔, 제가 봤을 때 이 색깔보다는 좀 더 밝은 빨강에 가깝고요. 그리고 또 약간 사진을 찍으려고 보면은 되게 밝은 빨강색처럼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거보다는 조금 더 어두운 색깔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딱 그 뭐라 해야 되지? 햇볕을 이렇게 탁 받잖아요. 그러면 좀 더 빨간색으로 보이고 그렇지 않으면 좀 더 어두운 색으로 보이고 그래서 약간 오묘하게 예쁜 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게 사실 만약에 제 옷을 뜨거나 이랬으면은 사실 좀 밝은 색으로 떴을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아빠 옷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밝은 색은 또 약간 애매하고 그렇다고 해서 약간 그 뭐라 해야 되죠? 약간 브라운, 약간 뭔지 아시죠? 차콜, 약간 이런 그 흔한 색? 약간 그런 색깔로는 또 약간 하고 싶지 않고 이래서 이런 와인색이나 아니면 제가 그 약간 초록색 이 있는데 제가 결국 그거 두 개 다 사서 실제로 실물로 보고 비교를 해서 이걸로 했거든요. 짠! 제가 산 실 색깔 두 가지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진짜 빨강, 초록 약간 이런 느낌이시죠? 근데 실제로 보면 이렇게 빨강, 초록 약간 이렇게 팍팍 튀는 색은 또 아니에요. 얘는 약간 검붉은 색이 조금 들어있고 얘는 약간 노란색이 조금 들어있는 색입니다. 어쨌든 제가 요거 두 색 중에 하나로 하려고 샀는데 또 와가지고 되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어떤 색으로 할까? 근데 저희 엄마가 엄청 옛날에 아빠한테 떠줬던 그 가디건이 있어요. 근데 그 색이 약간 이런 와인색이었거든요.
이런 약간 빨간 와인색? 그래가지고 아, 그거를 맞춰서 뜨자 해가지고 요 색깔로 결정을 해서 썼습니다. 그래서 얘는 모르겠어요. 곧 조만간 뭔가 저의 옷이 떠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얘도 샀다는 거 이렇게 고민하다가 샀습니다. 사실 이거 두 개 다 색깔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뭘로 떴어도 예쁘게 나왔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사실 이거 뜨면서 이거 실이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그 좋은 거는 또 조금 이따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사실 실을 더 샀어요. 짜잔. 요렇게 색깔을 더 살 만큼 진짜 이거 좋은 실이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 이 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해봅시다. 일단 촉감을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사실 제가 이 옷은 아직 세탁을 하지 않은 옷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 안에 그냥 속옷만 입고 맨살에 입었는데 진짜 안 까끌거린다고 해야 되나? 제가 항상 늘 리뷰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제 피부가 정말 둔해서 웬만큼 다른 사람들이 그냥 맨몸에 못 입어요 하는 옷들도 저는 좀 입는 편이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 해도 얘는 되게 안 꺼끌거리는 느낌? 얘가 제가 약간 타래실 자체가 제가 지금까지 그렇게 많이 써보지는 않았지만 되게 다른 볼실이나 아니면 다른 그런 콘사 이런 거에 비해서 되게 약간 양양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 양양한 느낌이라는 게 좀 되게 약간 건조하고 약간 거칠거칠한 느낌이 좀 있어요. 제가 느끼기엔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아직 모든 타래실을 쓴 건 아니지만 약간 울이 많이 섞이거나 약간 이러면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데, 그리고 제가 이거 전에 썼던 비슈앤비슈 같은 경우에는 뭐라 해야 되죠? 그렇게 맨살에 닿았을 때 약간 이렇게 찌르는 까끌함이 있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아직 세탁하기 전에 약간 그 거친거친한 느낌이 그런 찌르는 느낌이 아니고 건조해서 거칠거칠한 느낌? 약간 요런 느낌이고, 그리고 이게 세탁을 하면은 이렇게 실이 이렇게 원래 이렇게 꽉 이렇게 있었는데 실이 이렇게 몽 약간 이렇게 되면서 약간 이렇게 약간 이렇게 부풀면서 더 이렇게 말랑말랑해지면서 더 안 까끌까끌해지는 느낌? 제가 지금 세탁을 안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세탁을 하고 나면은 아마 진짜 안 까끌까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세탁을 이거 스와치만 해가지고 스와치로 진짜 느껴보면은 부들부들해요. 엄청. 엄청 부들부들한 느낌이에요. 또 팔뚝은 또 약간 더 안 그런 더 안 예민하니까? 그런 건가? 아니에요. 진짜 완전 완전 봉실봉실한 느낌으로 바뀌어요. 그렇다고 해서 막 진짜 완전 부들부들 약간 이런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이거는 진짜 웬만하면 맨살에 입으실 수 있지 않을까? 제 기준? 제가 생각했을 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전에 이렇게 꼬매는 작업을 한번 다른 실로 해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바느질을 할 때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꽉 닫혀야 되니까 살짝 잡아당기게 되잖아요. 근데 그러면서 진짜 실을 엄청 많이 끊어 먹었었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실이 안 끊어져요. 아무리 세게 당겨도 안 끊어지거든요. 제가 이거 아닌가? 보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 잘 안 보이시죠? 자, 이거 진짜 제가 엄청 세게 당기는 거 보이시나요? 이거 진짜 얘가 안 끊어집니다. 진짜 완전 세게 잡아당겨도 여기 막 이렇게 자국 남게 이렇게 했는데도 진짜 안 끊어질 정도로 완전 땅땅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bottom-up 작업할 때 이렇게 꼬매는 작업이 쉽지 않은데 그걸로 쓰기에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또 얘가 그래서 막 뭐 심지가 많이 들어있나? 막 약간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끝에 보시면 약간 이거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약간 요런 느낌? 이렇게 엄청 가늘가늘가늘한 실이 이렇게 완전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안 끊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할 때 진짜 꼬맸는데 진짜 너무 잘 돼서 깜짝 놀랬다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실 같은 경우에 제가 입었을 때 되게 이게 worsted, 제가 이거 실 두께도 얘기를 안 했네요. 얘가 worsted 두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떴을 때, 딱 입었을 때 되게 따뜻해요. 엄청 따뜻하고, 그리고 이게 막 엄청 두껍지는 않은데 되게 따뜻한 느낌? 이 되게 많이 듭니다. 그리고 무늬가 진짜 잘 나오는 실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보통 지금까지 작업했던 그런 무늬 있는 옷들이 바늘 비육이거나 아니면 꽈배기거나 약간 이랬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진짜 겉뜨기 안뜨기로만 된 무늬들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겉뜨기 안뜨기로만 되어 있는 이런 무늬들인데 여기도 보이시죠? 보이시죠? 약간 근데 진짜 엄청 잘 나오지 않았나요? 이게 세탁을 아직 안 했잖아요. 세탁을. 근데 세탁을 해도 이렇게 약간 더 잘 보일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 실을 가지고 진짜 어떤 옷을 떠도 예쁠 것 같은? 메리야스도 세탁하고 나면 애가 이렇게 뽕뽕뽕 하면서 이제 차라락 정리가 되고, 제가 진짜 안뜨기 완전 못해서 보통 이렇게 스와치를 뜨면은 안뜨기 이렇게 줄이 생기거든요. 그 왜 장력 조절 안 돼서 생기는 줄 있잖아요. 그게 생기는데 이거 세탁하고 나니까 싹 없어졌고요. 무늬도 진짜 잘 나오고, 그래서 메리에스 뜨기 해도 예쁠 실이고 무늬 꽈배기 해도 예쁠 실이고 약간 다 어떤 걸 떠도 예쁠 것 같은 그런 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초록색 샤이어 그 색이고, 그 다음에 베이비 핑크색, 그게 피치 핑크? 약간 이런 느낌 이름이었는데 그것도 있고, 그 다음에 그린 티 색깔, 이렇게 지금 세 개가 더 있잖아요. 근데 이거 아마 금방 뜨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거 세 개 다 사실 막 워낙 타래실도 많이 나오고 하니까 아, 다른 실 써보고 싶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래서 일단 사서 쟁이긴 쟁였는데 가끔 이렇게 팔아버리는 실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진짜 무조건 옷을 뜰 것 같아요. 그것도 올 겨울에. <laughs> 지금 고민 중은 스웨터? 셋 다 스웨터를 뜰 것 같고, 아직 뭐 뜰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초록색은 모르겠어요. 남자 사이즈 옷을 뜨지 않을까 싶고, 핑크색이랑 연두색은 제 사이즈 뜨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단 실 소개는 여기까지 얘기하면 웬만한 거 다 얘기한 것 같아요. 혹시 궁금한 약간 실의 촉감이라던가 뭔가 이런 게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보고 이렇게 답글 달아드릴게요. 그러면 두 번째, 우리 도안에 대해서 얘기를 해봅시다. 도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을 했다시피 남자 핏이 나오는 도안을 뜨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아빠 니트를 떠드려야겠다 하고 여러 도안들을 찾아봤는데, 보통 이제 남자가 입는 옷을 보면 요즘에는 워낙 남녀 공용 이렇게 옷들이 많이 나와서 그냥 좀 품 넓게 하고 해서 그냥 이렇게 뭐라 하죠? 이렇게 드랍 숄더, 그래. 드랍 숄더 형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크게 해서 남자분이 입는 경우도 많고, 근데 또 그렇게 하면은 좀 별로 안 예쁘다 해야 되나? 그 왜 남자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이렇게 옷 어깨가 딱 맞아야 좀 이렇게 딱 입고 이렇게 딱 서 있었을 때 예쁜 거 아시죠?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아마 다들. 그래서 딱 그 느낌의 핏으로 옷을 뜨고 싶었거든요. 근데 또 이제 여자 옷 같은 경우에는 어깨가 딱 맞게 이렇게 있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여기가 약간 이렇게 많이 이렇게 돼가지고, 왜냐면 남자들은 어깨도 넓고 가슴이랑 어깨랑 그 단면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여자 같은 경우는 어깨랑 가슴이랑 둘레 이제 단면 차이가 좀 꽤 있다 보니까 그런 쪽에서 좀 안 예쁘게 나오는 거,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정말 남자 옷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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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지만 있는 걸 보면은 완전 그냥 단색이나 약간 줄무늬, 약간 배색을 넣어서 줄무늬 약간 이런 거에 새들 숄더. 새들 숄더가 진짜 많은데 그 새들 숄더가 보통 이렇게 어깨가 그러니까 이렇게 뜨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옷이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그 왜 코수랑 단수가 작가님이랑 안 맞으면 이게 되게 많이 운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이제 수정을 할 수 있거나 약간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것까지는 조금 귀찮았고, 그래서 그렇게 없이 그냥 이렇게 떠서 어깨 꼬매는 방식의 그런 도안을 찾아가지고 이거를 완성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예쁜 도안 진짜 잘 찾은 것 같아요. 이거 누가 봐도 딱 남자 옷이었고, 그래서 이 도안을 선택을 했어요. 남자 핏 옷인데 이렇게 무늬가 있어서. 그리고 또 꽈배기 없는 것도 또 마음에 들었고요. 약간 좀 심플한데 너무 심플하지 않은 그런 느낌? 아시나요? <laughs> 약간 그래가지고 엄청 마음에 든 도안입니다. 사실 이거 남자친구도 되게 탐냈어요. <laughs> 어쨌든 이거 도안을 선택을 했고, 그래서 핏도 꽤 마음에 들었었고, 그 완성된 옷을 봤을 때. 그리고 무늬도 이제 단순한데 좀 안 단순한 이 무늬도 정말 마음에 들었고, 그래서 이 도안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 도안을 막 엄청나게 추천하지 않은 이유. 이게 목파임이 지금 되게 없잖아요. 근데 이게 원작 사진을 보면은 목파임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게 왜 목파임이 이렇게 됐냐 하면은 뭐라고 해야 되죠? 이게 센티미터로 나와 있으니까 사실은 그렇게 하면은 내가 아무리 게이지가 안 맞거나 이렇게 해도 똑같이 나와야 되는데, 이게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여기 마지막 이 무늬 있죠? 이 무늬, 이게 bottom-up이거든요. Bottom-up 이렇게 위로 떠 올라가서 마지막 무늬를 할 때 이제 여기서 예를 들면 어깨 여기 겨드랑이 그 이제 나온 데서 여기까지 몇 센치까지 떠라 약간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이거 하고 여기 두 줄 있죠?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목 이렇게 넥 이렇게 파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원래 이렇게 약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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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아세요? 약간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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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잖아요. 근데 요 위 목 깊이를 낼 때 보통 이제 더 얼마만큼 더 떠서 이렇게 목을 세우는데 거기서 여기 겨드랑이에서 여기 어깨선까지 몇 센치까지 나오게끔 여기 목 파임하고 나서 더 뜨세요. 약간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목 파임을 하고 나서 이미 그 센치를 넘었어요. 넘어가지고 얘를 수정을 하려고 했었는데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여기 두 번째까지 이렇게 두 번째 무늬 있는데 위에서 이렇게 나온 거거든요. 만약에 얘를 제가 원하는 목 깊이로 했으면 이 무늬 마지막 무늬가 안 보일 정도 약간 이렇게 돼야 하는 건데 그렇게 되면은 너무 안 예쁘죠? 그렇다고 해서 이제 지금 이 어깨가 지금 무늬가 이만큼 있잖아요. 여기가 이만큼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그럼 더 늘려야 되잖아요. 근데 사실 뒷목에는 이게 목 깊이가 뒷목 파임은 얼마 안 있어도 되니까 그래서 괜찮았는데 그 앞목을 뜨니까 이게 모자란 거죠. 만약에 제가 이거를 더 늘려가지고 하려고 하면은 이 뒷목도 뒷판도 풀러서 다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그러면은 그냥 여기 목 단을 좀 짧게 하고 하면 되겠다 싶어서 하기는 했는데 약간 좀 이렇게 라운드가 이렇게 제대로 안 들어가서 조금 아쉬운 느낌? 그리고 제가 이거를 내가 이게 단수가 좀 안 맞아서 그런가 싶어가지고 봤는데 레벌리에 나와 있는 프로젝트들 있죠? 그런 것도 다 여기 무늬가 두 개? 여기 두 개 탁탁 돼 있는 거 보이시죠? 두 개까지밖에 없더라고요. 다 이렇더라고요, 목이. 그러니까 이거는 나의 잘못은 아닌데? 근데 원작에서는 여기가 되게 넓단 말이에요. 그래서 뭔가 다른가 싶기도 하고. 어쨌든 그 부분이 되게 많이 아쉬웠습니다. 여기 목 부분이. 그리고 그거를 수정을 못하는 게 사실은 bottom-up이라서 <laughs> 그런 거겠죠? 이게 앞판 뒷판 따로 떠서 이렇게 붙이는 거라서. 털이.
그리고 저희가 이거를 뜨면서 또 한 번 느꼈어요. 아, 진짜 bottom-up 너무 어렵다. 얘가 bottom-up이라서 힘들구나 라는 거를 다시금 느꼈습니다. 저는 top-down이 좋아요. Bottom-up은 진짜 길이 조정도 안 되고 수정하려면 진짜 다 수정을 해야 되고 앞판 뒷판 다 해야 되고 이러니까 이게 진짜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제가 그래도 bottom-up의 장점이라고 하자면은 뭐냐면 그거 같아요. 저는 사실 이거 뜰 때 몸통 부분을 그냥 원통으로 이렇게 돌려서 떴거든요. 근데 사실 bottom-up이 앞판 뒷판에서 이렇게 옆선을 꼬매가지고 하잖아요. 근데 이게 옆선을 꼬매서 했을 때 장점이 얘가 딱 그 가운데 이렇게 옆선이 딱 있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몸통 부분이 이렇게 살짝 원통으로 계속 돌리다 보면은 이게 살짝 이렇게 돌아갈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딱 옷을 봤을 때, 딱 입었을 때 핏이 이렇게 착 안 떨어지고 약간 뭔가 여기가 흐물떡 흐물떡한 느낌이랄까? 그게 약간 핏이 좀 안 이뻐서 남자 옷 뜰 때는 그래도 심지를 bottom-up으로 뜨신다 하면은 심지를 살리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 그냥 생각이고요. 이렇게 옆선이 있으면은 이 좀 중심이 딱 잡아져서 그건 되게 좋다? 만약에 제가 이걸 다시 떴으면 옆선을 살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는 어쨌든 이거는 원통으로 떴다는 점. 여기 밑에가 그냥 다 메리야스라서 그냥 막 이렇게 막 떠서 돼서 되게 좋았어요. 도안, 그래서 이 도안 추천하느냐? 저는 별 5점 만점에 3.5. 사실은 그렇게 막 썩 추천하지는 않는다. 그래도 남자 핏 옷을 뜨고 싶다 하시면은 추천을 드린다. 그리고 약간 좀 완전 초보자보다는 어느 정도 뜨개를 하실 수 있는 분이어야 뜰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3.5, 별 3개 반을 드리겠습니다. 실은 별 5개 만점에 별 6개예요. 너무 완전 짱짱 좋았고 다음에도 이 실로 뜬 다른 옷을 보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실 소요량이랑 이런 것들 말씀을 드릴게요. 생각해보니까 그거를 실 소요량이랑 이런 거는 도안이랑 실이랑 같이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여서 실 얘기할 때 말씀을 안 드렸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S 사이즈로 작업을 했고요. S 사이즈는 가슴둘레 110 사이즈이고 길이는 62cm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이거 재봤더니 72cm더라고요. 이거는 또 입혀보고 좀 안 맞으면 좀 자르기는 할 건데 어쨌든 72cm로 완성을 했을 때 소요량 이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원작 같은 경우에는 그 50g짜리 132야드 11타래가 11벌이 있었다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계산을 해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실 100g에 200m짜리 요 실을 사용했을 때 한 6.2타래 정도라고 나오는데 정말 정확하게 6.2타래 정도 사용을 했습니다. 이게 제가 630g이 나왔거든요, 얘가. 그러니까 거의 한 진짜 6.2타래? 6.3타래죠? 6.3타래 정도 나왔고, 지금 제가 8타래를 샀는데 한 타래 온전히 남고 이만큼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렇게 남자 사이즈 크게 떴을 때 6.2타래니까 보통 우리가 옷 그냥 풀오버 적당히 한 50cm 정도짜리 길이 옷 뜨면 진짜 한 4벌? 4타래 정도면은 완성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되게 가격도 얘가 17,000원이었으니까 막 다른 타래들 막 20,000원 넘어가고 약간 이런 거 보면은 생각보다 가성비로 타래실을 써서 만들 수 있는 실과 실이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남은 한 타래랑 이걸로 뭘 뜰 수 있을까요? 지금 고민은 초록색이랑 해서 줄무늬를 <laughs> 만들어야 되나 약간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 초록색도 제가 8타래를 샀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두 타래가 있어야 된다고 했던 것 같은데, 그 샬라님 그 뭐라 하죠? 이거 옷 걸치는 거? 한번 도전해봐야겠어요. 팔을 좀 짧게 뜨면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실 소요량은 요 정도 들었다는 거. 이거 제가 S 사이즈를 떴잖아요. 이게 XS 사이즈가 제일 작은 사이즈고 그 위로도 한 6 사이즈 정도 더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마 다양하니까, 근데 다양하니까 한번 남자 도안으로 뜨실 분들은 좀 덩치가 있으신 분들까지도 충분히 뜨실 수 있는 도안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게 제가 아직 세탁을 안 해가지고 약간 좀 정리가 안 되게 좀 보이실 수도 있는데 아마 이 영상이 유튜브에 업로드 될 때는 세탁을 완료를 했을 거고, 그리고 지금 아직 이거를 전달을 해드리지 않아서 착샷이 없는데 아마 영상이 올라갈 때도 착샷이 없을 수도 있어요. 만약에 착샷을 찍으면 그거는 저의 INSTAGRAM에 포스팅을 하고, 그리고 썸네일도 그 착샷이 있는 사진으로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도안, 좋은 실, 꼭 좋은 게 아니더라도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해드릴 만한 것들을 많이 많이 가지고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